인큐텐
네, 반갑습니다. 인큐텐 이영하입니다. 네, 2025년 우리 12월 마지막 시스템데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가슴 뛰는, 왜 가슴이 뛰는지 우리 박진희 의장님의 강의를 통해서 정말 가슴을 쪼이면서 이렇게 들으실 건데, 그래서 육상현 시스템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설렙니다. 떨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올바른 사업의 기회, 그리고 올바른 사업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줬기 때문에 저와 우리 그룹의 리더분들이, 파트너분들이 또 이렇게 꾸준하게 함께 할 수 있는 미래를 정말 보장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큐텐의 의장님이시죠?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25년 이상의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 아시아 소득 1위! 그리고 정말 우리 인큐텐을 아시아 1등으로 만들어 가실 분이십니다. 우리 박진희 의장님을 모실 때 모두 함께 일어나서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인큐텐의 의장님 박진희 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부자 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여러분은 26년 백만장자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면서 여러분 오랜만에 보시고.
빙빙 빙글빙글 지금 모두 내게로 와. 빙빙 빙글빙글 모두 나를 잊어봐. 바라보잖아.
왜 나를 모르니 너만 사랑한단 말. 준비 준비 망설이지 마. 남자답게 내게 다가와. 지금 내게 말을 해봐 사랑한다고.
사실 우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왜 어렵다고 생각을 하세요? 밖에 있는 분들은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아요. 사람을 좋아하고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이 사업 안에서 성공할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3년 후, 5년 후, 10년 후를 보고 간다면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나의 진정성을 알게 되실 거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알려가다 보면 그 안에서 결과를 만드는 사업이고요. 직장 생활보다 자영업보다 그리고 정말 연예인으로서 성공하는 것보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제가 했잖아요. 그리고 무에서 유를 창출하고 그리고 배워서 할 수 있고 혼자가 아닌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리더가 열정이 있고 가슴이 뛰기 때문에 우리 파트너분들이 부르는 그 어디라도 우리 무조건 달려가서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2026년이 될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가슴이 뜨거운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도 좀 더 나은 보상, 좀 더 나은 제품을 만들어주려고 여러분들에게 노력하고 바꾸고 혁신하고 있어요. 내가 이걸 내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가슴이 안 뛰어요. 근데 내 일이라고 생각하잖아? 금방 뛰어야 돼요. 여러분도 오늘 가슴이 뛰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과 똑같이 살고 싶으세요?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혁신, 혁신, 혁신 바뀌어서 모두 모두 다이아몬드 가셔야 돼요.
돌아가겠습니다. 정말 준비 되셨습니까? 예! Are you ready? Yes! Yes! Yes!